국민연금이 투자한 주요 기업 5곳 중 1곳꼴로 지난해 배당이 순이익의 10%에도 미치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국민연금이 지분 5% 이상을 보유한 293개 상장기업 중 22.1%인 65개의 배당 성향이 10% 미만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이 중 18개 기업은 이익잉여금과 순이익 등 배당 여력이 있었는데도 배당을 하지 않은 것으로 드러났는데요. 국민연금이 8.93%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현대중공업의 경우 순이익이 2조 7,033억 원이었고 지분율 9.62%인 현대중공업지주는 순이익이 1조 429억 원이었지만 배당은 없었습니다. 또 47개 기업은 배당 성향이 국내 상장기업 평균의 절반 수준인 10%에도 못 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국민연금은 국내 주식 수탁자 책임활동 가이드라인 보고를 통해 지분율 5% 이상 투자기업 중 배당 성향이 하위인 기업을 중점 관리 대상으로 선정해서 배당 확대를 유도할 계획이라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.